형 나 남자친구랑 일 주년에 헤어졌어 유우우.
아, 미안해. 박수 실수로 줬다. 야, 미안하다. 야, 진짜. 미안하다. 야, 진짜 미안하다. 어서 오거라. 축하한다. 근데 왜 헤어졌니? 뭐, 너 차였어? 아니면 너가 찼어? 왜 헤어졌어? 네가 찼어? 그럼, 그럼 할 말 없어. 어. 그래서 말하지 마. 어휴, 투수들. 축하 축하 치는 거 봐. 어, 야! 야, 딕! 딕! 빅딕이다! 잠깐만, 나 이거 복사만 해놓고 밴하자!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씨발! 이거 정신 못 차렸네, 이거 매니저들. 어? 야, 매니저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도 지금 저걸 그냥 내가 복사도 안 했는데 밴을 했다고? 아, 나 참, 이거. 아, 복사해줬다고?
아이고 머리야.
오케이. 음.
아.
아유, 이거 또 빅딕 주셨네. 잠시만요. 저, 저 이거 한 번만 채팅창에 좀 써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기다, 잠시만요. 가, 여러분 다 같이 빅딕맨이나 봅시다. 예, 빅딕맨만이나 이거 뭐나 이거나 봅시다. 예. <laughs> 밴할 뻔. 예, 못하죠? 예. <laughs> 못하죠?
사장님이 쓰신 카드가 하수등 유일하게 인공지능이 달린 카드라 상황에 맞는 카드를 줘서 그래요.
오케이. 못하주, 못하주? 절대 못하주? 키키키키키키키키.
방송 매니저가 해야 할 일이 고추 모으고 배달이라니 참담하다.
아, 아니, 근데 그, 이게 뭐, 왜? 이거 나빠? 고추가 나빠? 내가 그냥, 내가 그냥 고추 그 모형 만든 거 진짜 정성이라, 정성인 것 같아서, 그거 좀 모으겠다는데, 그게. 왜 나빠? 그게 나빠? 아니, 그게, 그게 <laughs> 논란이 될 만한 거야? 그게? 아니, 그, 야, 씨발, 그거 만든 거 얼마나 정성이야, 씨발.
세상에.
아, 아 잠시만요. 춘향 언니한테 다 데려갔다. <laughs> 내가 춘향 언니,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춘향 언니 개인 메시지를 자꾸 씹어, 씹었거든. 그 답, 내가, <laughs> 또 이, 이 언니가, 악녀, 왜 맨날 닉네임 바뀌어? 아니, 그리고 나 맨날 혼자만 하는데 다섯 번 하면 한 번쯤 너와 대화할 수 있겠지? <laughs> 아, 진짜. 아, 다섯 번. 아, 미안해.
악형 나 내일 주식에 꼬라박을 돈 형한테 대신 도네했어. 잘했.
내가 널 살린 거야, 새끼야. 어? 야, 너가 주식에 꼬라박을 돈 내가 막아준 거야, 임마. 주식보다 이게 낫지. 잘한 거야. 나한테 돈 한 거 잘한 거야. 그리고 너 천 원? 천 원밖에 없다고? 말도 안 돼. 주식에 천 원 나올 거야? 가져와. 야, 너 좀 많이 섭섭하게 한다.
이제 주식에서 이득 보고 돈
아! 아!
어.
포르쉐 박스터.
포르쉐.
아이고. 아이고.
야, 너 살 수 있잖아.
아, 빡.
싸.
어휴, 악녀 정도면은 한 두 대 끌고 다니지.
에헤이, 에휴, 무슨 소리예요.
아, 진짜야?
악형 앞에서 주식 이득 가지고 뭐라 할 때가 아니었구나.
고민 중이에요.
포르쉐 구일일 두 대나 뽑으시는 부 앞에서 돈 얘기 꺼냈고 있었네. 돈에 끊고 저축할게요.
씨발, 나 어제 뭐 먹었지? 컵라면. 응. 배고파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컵라면을 먹었어요. 김치 씨발면. 아, 예! 아, 예, 춘 사장님! 사자의 알바를 일단 먼저 구했었는데, 예. 저희가 공연 자리가 비어있거든요?
음?
공연이요? 초청 가수 어떠신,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노래가 아니고 제가 전공이 그, 그, 뭐야, 애들 패는 거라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제 일자리에 맞춰서 다 저기 해준다고 들었는데.
이 형 노래 말고 서커스나 차력쇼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예. 아, 그건 가능해요. 어, 차력쇼 같은 건 가능해요. 그, 마술도 좀 가능해요. 사람 반으로 가르기, 막, 약간 이런 거. 사람 사라지는 마술, 야! <laughs> 어, 사라지게 하고 막, 그, 그건 가능하거든요. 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제가, 그, 진호 사장님이랑 좀 안면이 있어요. 그, 잘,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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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예. 그 예전에 저, 한, 그, 뭐, 없어지는 마술 하니까 생각났네. 막 그, <laughs> 예전에, 그, 친구한테, 그림 그리다가, 친구한테 그랬어요. 친구한테 가까이 와가지고, 야, 야, 내가 그림, 이거 내가 마술 하나 보여줄까? 그래서, 뭔데? 이래, 이래. 그림이 사라지는 마술이야. 봐봐. 그래서 보고 있어. 어? 어, 내가 그림 푹푹 찢으면서, 씨발, 막, 팍팍팍 찢으면서. <laughs> 짜잔! 그래서, <laughs> 미친년이었음. 아, 나는 미친년이었어. 예. 아, 개너무하다. 내 그림을 찢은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 그림을 찢은 겁니다. 어. 제 그림을 찢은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따라다라따. 여기 간판, 가, 간판이 있어요. 악녀 코시집이에요. 저희. 여기 탁자도 있고요. 음. 여기는 이제 제 비밀 금고예요.
음?
제일 소중한 걸 넣어놨습니다. 아, 근데 여기 제 비밀 금고예요. 그래서 먹을 것들이 <laughs> 가득, 가득합니다. 케이크 봐봐요. 너무 기뻐. 이거 나 불개님 오면 줘야지. 그리고 이 층은 이제 작업실. 그리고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면 저와 코시의 침실. 이게 제가 여기 코시 침실, 침대를 그 원래 뺐었었는데 코시가 굳이 굳이 옆에 붙어서 자겠다고 해가지고 어, 침실 이렇게. 그래서 아직 침실은 덜 꾸민 상태예요. 집은 좀 덜 꾸민 상태예요. 왜냐면 지금 중요, 중요한 건 이제 저희 여기 가든. <laughs> 가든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 가든. 그리고 이제 가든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또 올라가면은 또 가든. 이번에는 밀가보리가 자란다. 밀가보리가 자란다. 밀가보리가 자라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그리고 여기는 수박도 워터멜론. 그리고 여기 또 가든. 이번에는 좀 옥상 가든. 그렇게 생각.
가든에서 코시님이 일하시는구나.
제가 이래요. 코시 이 새끼 맨날 뭐 하는 줄 알아요, 저한테? 아, 악년, 어, 뭐, 주인님 배고파요. 주인님 밥 주세요. 주인님 배고파요. 주인님 밥 주세요. 할 줄 아는 거 이거밖에 없음. 내가 그래서, 씨발, 구해 먹어. 제발 나가서 돼지고기라도 구워 먹어. 해도 말을 쳐 들, 듣지 않는, 음, 그런 몹쓸. 나.
마치 신혼부부 됨.
밀가보리가 자란다. 밀, 에? 신혼부부라뇨. 죄송한데 저희 애완, 애완견이에요. 애완견. 보물창고에 먹을 거 있잖아. 야! 이거, 이게 왜 괜히 보물창고야, 임마들아? 이게 괜히 보물창고야? 어? 불개님은 어디 계시지? 불개님에게 내 마음을 선물하겠어.
폰케이스 사고 남은 돈 악녀님 드려야지.
<laughs> 개무시하는데? 짠! 어! <laughs> 어, 이 뭐야, 이거! <laughs> 얼른 먹어봐요, 불개님.
우리 모르게 보물 벌써 했다에 한 표.
<laughs> 아, 귀여워. 어, 귀여워, 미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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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부잇, 부잇. 귀여운 불개짱. 제가 어제 진짜 얼마나 억울했는지 말씀 들어볼, 들어볼게요. 이게, 왜, 아니, 어제 진짜 너무 빡치는 게, 어제 그 다이아 광산을 찾았어. 그래서 다이아를 캤다? 근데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터져 죽어버렸어요. 아, 그래서 삼십 분이 지났어. 그래서, 아, 씨발, 진짜 족같네, 어? 이, 내가 진짜 다이아 한 이십 개는 캐가, 캐가, 캤는데, 아, 정말 너무 열받은 거야. 그래서 다, 아, 그래, 괜찮아. 다시 가자. 다시 출발했어. 근데 바닥을 파니까 용암이 나오대? 와, 진짜. 죽으면서 진짜 컷이랑 그때 통화 중이었거든요? 진짜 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욕을 <laughs> 했던 것 같아. 돼지들이다. 어? 잠시만요. 좆됨을 느껴. 이거 문 위에는 안 돼? 아, 컨트롤 누르고 해야 돼. 컨트롤 누르고. 미친, 미쳤다. 대박. 씨발, 이거 절대 아무도 모를 거야. 음, 마음에 들어요. 만족. 어, 개꿀이다. 여기 웬 당근이?
당근 먹고 싶니, 예은아? 예은이 당근 먹고 싶어? 자, 먹어! 예은이 먹어! 그 바닥에 둔 건 안 먹니? 에이, 알아서 해라. 입에 쑤셔 넣어줘야지 막 먹네. 응.